자, 안녕하세요.
어쩔 셈이다.
저희 오늘은 친구가 생일이라 친구 생일 파티 어떤 식으로 생일을 보낼 건지에 대해서 한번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청춘의 생일.
청춘의 생일. 그리고 사실 원래 저희가 별로 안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오늘 원래 불참하기로 했었는데 이게 막 보고 싶다고 고집 부려가지고
진짜 안 좋아하는 친구 중 한 명이지 걔는.
저희가 2시간 집 보내는 브이로그 그 이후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생일 브이로그야. 정민이 생일 브이로그.
보다 비싼 차 있어.
생일 축하한다 정민아.
고마워요.
옷 뭐야?
와인 사왔어.
옷 어떻게 된 거야?
원래
그래? 오늘 패션 수준이 집에 안 가고 뭐 헌팅할 때까지 집에 안 가겠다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다.
쉽잖아.
아.
뭘 산 거야?
왜?
그래?
와인 먹고 싶어.
아, 얘가 먹고 싶어?
지랄한다. 지랄을 해.
와인 개새끼야.
생일이라고 와인까지 빠는 이유가 뭐야?
이거 씨 한 30분이면 끝나.
아, 야, 기섭이도 30분이면 끝난다 오늘 집에.
<laughs> 시장 가서 와인.
아니 뭐 기섭이 오늘 우리가 놀고 싶어?
놀아야지.
아, 어떻게 놀 거야?
질팔하게 놀아야지.
아, 에피 오늘 기대돼?
아, 기대되지.
아,
이거 와인 원샷인 거 알지?
와인 원샷이지.
와인은 원샷이지.
<laughs> 아니, 원샷 하기 좋은 걸로 달라 했어.
토요일에 품위는 사라진 거냐?
기섭이가 생일 선물로 와인 사준 거야?
아니, 내가 샀지.
기섭아, 너 그럼 뭘 주는 거냐?
<laughs> 내 돈 내산이야?
내 돈 내산.
저희한테 뭘 말해 이게 이제.
어?
아, 아, 야, 야, 야.
하나 소개시켜달라 했지.
오늘 너를 위한 촬영이야.
어, 이름?
이름 알려줄 수 있어?
채널 이름은 비공개.
구독자 소개팅 가능할까 혹시?
아, 가능하지.
나도 가능해?
아, 가능하지.
<laughs>
아, 차가 느리네. 씨, 우리가 500km니까 느릴 수밖에 없지.
보합 500이잖아.
100, 100.
100, 100, 600.
뭘 70? 야, 진지 빨고 있어 이 새끼.
그니까.
혼자 72 들고 있는데 어떡할 거야?
<laughs>
<laughs>
야, 너가 와서 지금 자리가 너무 안 좋아졌어.
아, 또 뭘.
원래 네 안 오기로 한 거잖아.
얼마나 안 되겠다. 즐겨봅시다 오늘. 이거 하나 해줄 수 있어 나?
뭐?
카메라? 빌려줄 수 있어? 나 다이어트 캠프 한 달 들어가는데.
왜, 뭐 하게? 아, 근데 기섭아, 너 정민 생일 선물은? 생일 파티에 빈손으로 오진 않았겠지, 기섭이가?
다 준비돼 있지.
설마.
어.
또.
아.
나는 개인적으로 주기로 해서 나한테 물어보지 마.
아.
<laughs> 노래방?
아.
야, 오늘 내가 기섭이한테 상품을 하나 걸게.
아, 너 상품.
너 민증, 너 오늘 네가 나 술로 이기면 줄게. 아니면 이거 폐기 처분이야.
야야야야야야. 야야야야.
갱스터.
가락시장에서 기섭이 폐기 처분 될까?
가능하지, 가능하지, 가능하지.
생일 선물로 가능해?
<laughs>
아, 왜냐면 대만 편에 내가 너무 안 나오더라고. 서운했어 진짜.
이건 편집 당할 거야.
어?
이건 편집 당할 거야.
아니 왜?
<laughs> 야, 너 어디 가? 야, 쟤는 근데 진짜 빨리 보내자.
쌍이야.
야, 씨, 저기 민폐된 애들이랑 계속 술 먹어서 좋을 때 좋을 게 없어.
내가 그럼 1시간 반 만에 보낼게. 야, 너 오늘 뭐 명품남이야?
아이, 원래지. 항상 그렇지 뭐.
훈남이네.
명품남 디올에.
바지가 좀 짜친다.
내 잔은 안 주냐?
이거 맛있는데?
맛 없겠냐? 와인 왜 샀냐? <laughs> 아 진짜 나 소주 먹고 싶어.
혼자 때려 그럼.
아니야.
야, 한잔
차도 다 먹었어.
상정부터 못하지 않았어?
나도 이거 먹어.
소주 마실 때도 잔은 동일하게 가는 거야 오늘?
아니야.
어떤 스탠스야 오늘?
아니야.
당연한 거지?
어? 아 뜨거.
당연한.
퇴근했을 아, 난 다 바로 사진이야.
빠다 전복. 야, 빠다 전복.
전복 좋아해요.
야, 하지마. 개새끼야. 야, 하지마.
왜 나만 원샷 했어?
아, 씨, 누가 와인을 원샷 하냐고 자꾸.
내가 하잖아. 너도 해.
너 해. 나 운이에다 빠다 전복이나 먹어보게.
사진을 찍기가 애매하다.
내가 찍어?
나 진짜 개맛있다.
내가 구워줘?
자리부터 옮기고 말해라.
너 왜 그래?
야.
너 왜 혼술하고 있던 거야?
아니 진짜 그냥 맥주가 먹고 싶었던.
너 원샷?
아 뜨거. 저거 반잔밖에 없어. 야, 너 왜 자꾸 그래? 왜 이렇게 자꾸 원샷을 해?
처음 했어.
처음 했어? 나 세 번째야.
엔지를 지금 나한테 하는 말이야?
왜 와인을 자꾸 원샷하냐고.
아, 모르잖아 나도.
오,
애기.
우리 아이?
잔이나 채워.
이거 봐, 너 부른 거 잔 채우러 불렀는데 잔을 왜 이렇게 안 채워?
야, 누가 그걸 그렇게 구워.
나 이거 바로 그냥 손으로 고기 그냥 던져버려.
원샷!
하는지 보자. 하면 하게.
자꾸 원샷 하지 마, 그거.
기다려봐. 뭐 씨놈아, 술 마시는 법 다시 알려줘야 돼?
너한테 배울 것까지 없어.
오, 기성이 먹어, 이 새끼야.
왜 나한테 그래?
고추도 보여줘.
야, 진짜 뭘 고추를 보여줘, 이 미친 새끼야.
빨리 마셔. 다 마시잖아.
야, 기섭아, 너 그럴 거야? 그러니까 양해달라?
야야야, 씨발, 나도 풀잔했어.
야야, 됐어 됐어. 양해달래. 양해달래 양해달래 양해달래.
원샷? 나 니네 다 보고 마실게.
당연히 당연히 원샷.
나도 취했고.
나 니네 다 보고 마실게.
난 맹세우 보고 마실게.
나도 맹세 보고 마실게.
왜 나야, 타겟이. 내가 보기엔 너도 패드립 먹을만한데? 형도 안 처먹고?
너 오늘 야 유튜브 영상 접어봐.
형을 안 먹어? 왜?
그럼 너 오늘 내가 죽이게.
너가 형을 죽여?
아니야, 내가 현우를 죽인다고.
형을 죽이냐고.
너 존나 죽어. 아우 뭐 하나도 안 취했고요. 같이 한잔해요. 앤드류 인사해.
그냥 쉬었어?
많지.
만취야?
집에 가?
안 가?
집에 가야지.
기서봐. 집에 가자.
심어.
야, 기서봐.
야,
야, 기서봐. 오, 야, 기서봐. 야, 기서봐.
도대체 몇 병 마셨냐?
얼마 먹었지?
둘, 넷, 여섯, 여덟, 열.
아, 정민 생일인데 취하지 말자.
이제 술 먹자. 이제 술만 먹자. 아, 불안 치고 난 너무 취해.
왜 이래?
예. 어어. <laughs> 취한 기념으로 한잔 할게.
한잔해.
같이 마시자, 세호야.
진짜.
야, 케이크 하자, 케이크.
원샷.
한잔 해야지.
야, 세호야.
왜? 원샷 해? 너도 원샷이야.
나도 원샷이야.
어, 신다.
<laughs>
난 내가 원샷이라 생각을 물어본 거야.
너 안 취해?
괜찮아.
야, 오늘 술자리 중단하자.
정상적인 사고가 안 되는데 내가 마셔야 돼?
아이고.
술 안 마셔?
그
아니, 술 안 마실 거야?
너 술 내 반에 반도 안 마시고 계속 그럴 거야?
이거 안 마실 거야? 이거 지금 네 앞에 있는 거?
아니, 계속 그럴 거냐고.
이거 네 앞에 있는 거 이거 안 마실 거야?
계속 3분의 2샷씩.
얘기해. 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Thanks to OnlyFans.
야, 이제 택시 잡아줘, 현우.
갈게?
제발. 야, 정민아, 현우 택시 좀 잡아줘.
세호야, 나 오늘 진짜 진득하게 놀아야 돼가지고 미안해.
그래? 내가 한 잔 더 먹을게. 널 위해서. 내가 니랑 몇 년 친구냐, 새끼야. 한 잔 더 먹을게, 내가.
마셔.
널 위해서?
어? 세 잔 더 마셔야 될 거야. 와. 근데 너 마셔? 네. 심해 씨니 나한테 왜 씨야 갑자기? 어?
야, 형이랑 한번 떠보자 이거지.
너 마셔.
역사에 남을 대결이야.
진짜 너무 재밌다.
계속 할 거야. 뭐 형이랑 그동안 협정할 거야.
야, 그만하면 안 될까? 제발?
계속해.
그만해, 그만.
야, 계속해.
뭐야?
야, 왜?
야, 근데 세호야, 우리 지금 두 잔 마셨잖아. 전쟁으로 두 잔 마셨잖아. 기섭이가 두 잔 안 마셨어. 가자.
감이 가냐? 의리 가야지. 택시 잡아줄게.
난 뭐.
나 원샷 해. 이러면 두 잔 끝내줄게.
이거는
야, 이 새끼야.
<laughs> 와.
뭐야 이거?
한 잔 빨리 마셔.
야, 난 진짜 야, 나만 잔이 있네.
너만 잔이 없네.
잔이 없네 나만.
세호 괜찮아?
현우가 나랑 잔이.
너 그렇게 계속.
아니 맞잖아.
야, 말할게.
아니 그대로 나는 잔이 있는데 왜 넌 잔이 없어?
장난칠 거야? 진심이야? 진심이고 계속 그렇게 할 거야?
난 있어.
너 잔 있겠지. 씨발로 네가 뺐는데 술을.
야, 책임질 거야?
참 지지.
나 말고 이 술자리.
누구? 참 지지.
개 족같은 소리야.
기다려봐.
이 술자리를 책임진다는 게 무슨 말이야?
마셔.
모르겠어.
나도 모르지. 왜?
선 넘지 마.
어?
선 넘지 마.
뭔 선? 이거 봐. 집에 가자. 야, 집에 가자.
뽀삐 삐뽀 삐뽀 삐뽀. 어, 하고 싶은 말 한 말 해.
진짜 열받아서 그래.
왜 열받아?
왜?
우리 소주잔을 이만큼 따르고 소주잔 이만큼 따르라고.
예.
너 혼자 병신아.
오오오.
기섭이 마인드가 어떤지 알았습니다. 저는 좌파 빨갱이 북한 개 간제비 새끼들.
야, 이 개새끼야! 야!
어.
천만 까봐!
숫자만 가서 네가 한 번 걸리면 편집이야. 넌 이미 X했어, 기섭아.
장난치지 마. 부모 짝수 열스야.
야, 홀수.
야, 근데 우리 야, 이씨. 왜 물어봐?
야, 홀수 손 들어. 야, 너 왜 안 들어?
세 명이야?
들 건데 씨. 왜 물어봐? 왜 물어보냐고 이 씨. 잘 가고 있었잖아.
유튜버가 뽑아달라며.
너는 그만해. 새끼야, 너는 왜 좋아하냐고 부모 얼순데 씨.
슬퍼해?
어디 가는데?
어디
토하러 가는 거 아니지?
같이 와.
아니, 토하러 가잖아.
같이 갔다 올게.
소주 6병만 더 마시자. 기섭아 가자. 기섭아 가자고. 야, 기섭이 두고 가자.
진짜로?
어, 아 진짜로.
기름장 좀 빼주면 안 돼? 형, 저 너무 불편해. 기섭아 괜찮아?
야, 기섭 새우 좀 더 줘. 야.
야야야야야야야. 기섭이 머리에 젠가하지 마.
새우 케이크. 새우 케이크. 저 이제
잠이 들어도 이렇게 잠이 들 수가 있니?
기섭아 맛있는 거 많이 먹어. 어?
기섭아 쑥쑥 커야 돼.
기섭아 오늘 고생했다.
기섭아 안녕.
안녕.
안녕.